볼게요. 그림 가는 어떤 동물의 감수분열 과정 일부를 나타낸 거래요. 자, 우리 같이 한번 그려볼까요? 자, 요거 보시면 이거 무슨 염색체? 그렇지, 상동 염색체가 접합한 이가야. 이가 염색체가 보이네? 그러면 이렇게 접합한 것이 분리되어 들어가는 거죠. 그럼 여기에 네, 조그만 거 하나, 여기에 조금 더 긴 거 하나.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그만 거 하나, 여기 긴 거 하나. 그렇죠? 즉 누구야? 그렇지, 니은이 들어가게끔 하시면 돼요. 여기 니은이 이렇게 들어가요. 니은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나서 네, 얘네들이 복제된 게 이제 뜯어지는 분열이 이게 제2분열이에요. 기억할 게 제1분열에서만 염색체 수가 반으로 줄어들어요. 2분열로 줄어들고요. 2분열에서는 복제본이 뜯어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한 가닥씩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가닥씩. 그게 몇 번이야? 그래요. 디귿이죠. 그렇죠? 그래서 근데 이 그림을 잠깐 보시면요. 만약에 여기에 B에다가 선생님이 요거하고 요 진한 거를 이렇게 그렸다고 하면 요 과정에서 지금 이게 니은으로 들어갔다고 볼게요. 이거 이렇게 분열되죠. 이렇게 분열되면 당연히 요거 기역 그림이겠죠. C에 그래서 기역 그림이 들어가야 되고요. 디귿, B에 디귿 그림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요게 분열된 그림이 요거예요. 그렇죠? 복제본 뜯어진 그림이 요거. 그래서 A하고 같은 맥락에 있는 C를 기역을, 니은 기역을 AC에 놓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B에 디귿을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일까요? A는 디귿, 오케이. 그 다음 B는 A가, 잠깐만요. A가 니은이죠. A가 니은, B가 디귿, 그렇지, 기역. 그래서 3번 이렇게 골라주시면